<laughs> 근데 극을 계속 몇 번씩 반복해서 보면서 어, 참 상윤 배우에게 고마웠던 거는 이 극을 위해서 본인이 해야 될 몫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고 그 캐릭터를 만들어가는 걸 봤어요. 그리고 다른 배우들한테서도 어, 그게 저한테 오히려 용기가 됐던 거고, 그래서 지금 이 도미니코라는 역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정상윤 배우의 뒷모습을 쫓아오면서 이렇게 했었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하다고 꼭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연습을 많이 할 수가 없었는데 또 제 강혜인 배우가 시간을 계속 내줘가지고 연습을 할 수 있었거든요. 그것도 이 자리에서 꼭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어, 저한테 아마 관객 여러분들께서도 그러셨을 텐데 저한테도 이 너를 위한 글자가 굉장히 힐링이 되는 극이었던 것 같아요. 이 시간이. 어, 그래서 정말 이 처음 만들어주셨던 뭐 작가님, 뭐 감독님, 또 작곡가님 이하 모든 스태프분들, 연출님 포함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런 작품을 제작해준 회사에게도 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어, 얘기하고 싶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렇게 저희를 알아봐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캐롤리나 역할을 맡은 이봄소리입니다. 어, 너를 위한글자는 공연하는 내내 저희뿐만 아니라 관객 여러분들도 함께 행복하고 따뜻하게 즐겨주신 작품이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공연 끝나고 나가면 항상 웃는 얼굴로 너무 따뜻한 공연 보여주셔서 감사하다고 말해주신, 어, 울지 마. 관객 여러분 죄송해요. 아, 진짜 주책 부리고 싶지 않은데 왜, 왜 저래. 관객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clears throat> 캐롤 역할 하면서 그 오랜만에 대학로에서 한 작품이기도 하고 너무 또 긴장도 되고 해서 엄청 또 힘줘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각자 자신만의 어둠의 밤이 있잖아요. 그럴 때 빛나는 원이 되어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 마나롤라 항상 놀러와 주셔서 감사드렸고요. 저희 최고의 스태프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멋진 배우 선배님들, 어, 정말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다음에 또 꼭 만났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아, 저는 투리 역할을 맡았던 윤소호라고 합니다. 네, 아, <clears throat> 네, 공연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끝나서 너무 아쉽고 마지막은 내일이지만 오늘까지 이 자리를 가득 메워주신 관객 여러분 제일 먼저 감사드리고 우리 배우 여기 계신 모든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내일까지 조금 더 고생해 주시고 함께 이렇게 따뜻한 공연을 하게 할 수, 하게 될 수 있어서 정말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네. 기분 좋으시죠? 나만 그런 걸로. 아니, 더 좋으실 거예요. 어, 슬프고 이런 것도 있지만 음, 제가 오늘 이렇게 일찍 나와서 저는 여기서 등장을 하잖아요. 항상 여기 앞에 있어요. 그런데 그 안내해 주시는 분께서 하시는 멘트를 살짝 들었는데 <laughs> 연인끼리의 과도한 애정행각은 따뜻한 공연에 찬물을 끼얹을 수 있다, 뭐 이런 약간 재밌는 멘트였어요. 근데 우리 공연은 정말 누가 넘어져도 어떠한 무언가가 있어도 그런 찬물을 끼얹을 수가 없을 만큼 우리끼리 너무 따뜻한 공연이었어가지고 음, 이 작품을 널리 보여드리고 싶었고 많은 사람들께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아직 주변에 못 보신 분들이 계신다면 내일 하루 남았지만 또 여러분들이 또 좋아해 주시면 언제 또 올라갈지 모르는 거잖아요. 네. 여러분들이 많이 기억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이 따뜻한 공연 여러분들 마음속에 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 찾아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어, 감사 인사를 좀 빠뜨린 분들이 있어서 잠깐만. 저희 지금 함께하고 있는 상주 스태프들이 저 뒤에 있거든요. 그리고 저희 지금 연주하고 있는 우리 연주자 분들도 계시고 또 뭐 조명, 또 음향 다 해주시는 분들, 두 달 동안 저, 저희와 같이 숨 쉬고 공연은 만들 때 배우의 움직임과 이런 것들을 관객분들도 그렇지만 이분들도 굉장히 집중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이 완성된 공연이 될 수 있도록, 어, 늘 뒤에서 이렇게 도움을 많이 주고 계신데 잘했다고 한번 박수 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큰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